시월의 스물아홉 번째 차가웠던 그 밤, 좁은 골목 가득했던 간절한 숨소리. 하늘은 무너지고 시간은 멈추고 우린 아직 그곳에서 너를 부른다. 한 번만 안아보고 싶다는 젖은 속삭임, 아직도 믿을 수 없다는 눈물의 호소. 못다 핀 백신 아홉 개의 미래가 까만 밤하늘의 별이 되었네.
요게 가지능선이 이렇게 올라가고요. 또 이쪽으로 이렇게 가지능선이 내려가요. 능선과 능선 사이 커다란 능이가 썩어 있습니다. 다발능이었는데 썩어 있어요. 아쉽네. 아쉬워. 일단 오늘의 목적을 달성했습니다. 저쪽에 한 그루를 뒤, 뒤졌는데 썩은 능이 한 무더기 봤고요. 저 앞에 능이 비스무리한 것이 보입니다. 가볼까요? 능이 같은데요.
항상 능이송이 찾을 때는 제가 말씀드리지, 드리잖아요. 이 능선 주변으로 이십, 삼십 미터 이렇게 보셔야 된다고. 방향만 다를 뿐이에요. 능이 송이는. 송이는 동쪽이나 남쪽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고, 지금 여기는 이 방향은 동북 방향이거든요. 요 능선이 동으로 뻗은 능선이고, 지금 이면은 동북, 반대로 저 남쪽은, 저 너머는 동남쪽이 되겠죠. 송이를 보려면 그쪽으로 보는 거고, 지금 오후 시간에는 능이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다니고 있어요. 자, 아직도 깔끔한 능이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쓸만해요. 아직 <laughs> 괜찮아요. 충분히 뭐 물을 먹어서 그런데요. 여기도 하나 있네. 채취해가지고 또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반가워. 어디 줄눈이가 하나 딱 나와야 되는데, 그래도 뭐 보여주니 감사하긴 한데, 어디 좀 제대로 된 게 한 줄 딱 있어야 되는데, 야, 아직도 이렇게 깔끔한 능이가 있네요. 오, 깨끗한 깔끔한 능이네요. 요거는 요런 거 그냥 한 줄이 쫙 있어야 되는데, 그래도 뜨문뜨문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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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산엔 골마다 하나씩은 꼭 나오네. 지금 세 번째 골이거든요. 첫 골에서는 썩은 거, 두 번째 골에서는 좀 괜찮은 거 한 무더기, 세 번째 골인데 세 번째 골에서는 깔끔한 거 한 개. <laughs> 이제 이 골까지만 드시고 이제 하산할 거예요. 뭐 이, 이 이러다 산이 끝도 없이 그냥 골들이 이어지는데, 욕심내다가는 깜깜해질 것 같아서 뭐 어디 깔끔한 거 한 줄 쫙 있으면 좋은데. <laughs> 욕심이죠. 이동합니다. 한국들 조금 전에 한 꼬다리 보고요. 저 밑에까지 갔다가 이제 능선 따라서 다시 올라가고 있는데요. 저쪽에 뭐가 큰 게 하나 보이는데요. 저거요. 능이 같죠? 아, 저건 능이였으면 좋겠다. 색깔이 깔끔해 보이는데. 항상 송이든 능이든 이렇게 능선 주변에서 찾아야 돼. 아까 저, 저쪽에 어디에서 한 꼭다리 본 것 같은데, 요쪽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는 중인데요. 능이 맞아요. 아이고, 깨끗한 거네. 깨끗한 능이, 깔끔한 능이. 근데 한 꼭다리냐? 응? 약간 서운한데? 줄능이가 딱 나와줘야 되는데 안 나와주네. 오, 오, 크다. 요거 채취해 갖고요. 이동할게요. 요거 채취하지 이동할게요 했는데요. 저기에 깔끔한 능이가 보인다. 아주 깔끔한 능이. 그렇지. 나와줘야지, 이런 게. 응? 이런 게 나와줘야지. 깔끔한 능이, 진짜. 깨끗한 능이. 지금이 시월 이십오일인데 어떻게 이런 능이가 있지? 와, 아주 깔끔한 능이, 깨끗한 능이. 와, 호호호. 역시 발품을 못 이기지. 저기 쟤하고 요거하고 채취해가지고 이제 하산할게요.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충분해요. 아이고, 좋아요. 아직 벌레도 안 먹고. 우두.
네, 아직 안 늙었죠? 깔끔한 능이. 시월 이십오일에 만나는 깔끔한 능이. 하하하. <laughs> 요거하고 제 챙겨갖고 이제 올라가가지고 하산할게요. 충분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송이 들리고 꼭다리 닦고. 아하, 대박이네요 오늘. 채취했고요. 어, 요건 되게 커요. 깔끔하죠? 근데 여기에 뭐 있을 것 같아. 조금만 더 살펴볼게요. 이런 돌방 있는 데서 저렇게 큰 능이가 나오면 저거만 있진 않을 것 같아. 없냐? 없는겨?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아, 아깝다. 저거 썩었다. 그러지. 이 느낌이, 느낌이 있었어. 와, 얘는 솥뚜껑, 아, 솥, 진짜 솥뚜껑이다. 솥뚜껑. 하나, 볼래요? 하나, 둘. 아, 이거 하나는 아깝게 썩었네. 어, 얘는 좋은데요. 아, 얘는 하나가 썩었어요. 옆에 거는 괜찮고, 칼로 작업을 해가지고. 아, 대박입니다. 시월 달에, 시월 이십오일 날 이런 능이를 만난다는 게, 칼로다가 딱 떼갖고 요거만 가지고 오면 되지 뭐. 우와. 야, 이거 희한하네. 야, 그거 안 살펴보고 왔으면 큰일 날 뻔했네. 우와. 우와, 대박능이다, 대박능이. 좀, 좀 더 살펴봐야 되겠는데요.
아, 얘는 아니, 어이가 없네. 얘 크기가 진짜. 이게 뭐냐? 제 발 한번 대볼까요? 발. 와, 진짜. 이게 뭐야? 두 뼘. 하, 어이가 없네. 무슨, 진짜 솥뚜껑인데? 얘도 대봉을 잘라야 되겠어요. 대봉이 맛이 가서 대봉이 잘라주고, 그리고 가져갈게요. 하이, 대박입니다. 좀 이따 좀 더 살펴볼게요. 아이고, 벌써 네 시가 넘었네요. 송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 이제 빨리 하산해야 되겠어요. 금방 깜깜해지겠는데 내려가는데 한 시간 더 걸릴 것 같거든요. 그냥 능선 따라서 쭉 가다가 능선에 눈먼 송이가 있으면 업어가고, 아니면 바로 차 있는 데까지 계속해서 내려가야 되겠어요. 시간이 촉박해. 후. 능이 한 삼, 사 킬로미터? 사 킬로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좀 물을 먹긴 했지만 어차피 뭐 판매할 거 아니니까 상관없죠 뭐. 서둘러 하산할게요. 급하게 내려가다 발로 찼나봐요. 뭐 허연 게 떼고떼고 굴러가갖고 <laughs> 저 뭐지 하고 와가지고 보니까 송이네. 오씨, 어디서 발로 찼나? 아, 어이가 없네. 여기 어디서 발로 찼을 텐데. 혹시 대공 찾아야 되는데 어이가 없네. 뭘 보고 간겨? 눈앞에 있는 송이도 못 보고. 그래서 분명히 능선 따라 내려왔으니까. 아, 여기네. 참 어이가 없다. 발로다가 송이를 차고 다니네, 나 참. 아이고 나.
아유, 씨. 아이씨. 안 나오면 말어. 주워 뜯은 거 먹어야지. 에이씨. 송이를 발로 차고서 다녔네. 응? 참 미치겠다. 이렇게 먹어. 오늘 여덟 송이네. 감사합니다. 다행히 어둡기 전에 내려왔네요. 얼마나 빨리 내려왔던가. 내일은 단양 베틀대, 단양 베틀재 쪽으로 어, 구독자님 오신다고 해서 그쪽으로 어, 개척 산행을 하려고 합니다. 아, 이쪽보다는 개척이 어려울 것 같아요. 단양은. 그쪽은 더 가물었으니까. 그래도 구독자님이 또 오신다고 하셨으니까, 약속을 잡았으니까 내일은 그쪽에 가서 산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줄이 쳐지거나 플랜카드가 걸리거나 그런 곳은 아니에요. 전 나름 이런 곳들을 좀 제법 알고 있는 편입니다. 아, 다음 산행으로 뵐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 아이고 힘들어. 빠이빠이. 안녕히 계세요.